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22장 1절부터 20절까지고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모압 변방에 이르렀을 때에 모압 땅을 통과할 때에 일어났던 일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곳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지체가 되었지요. 22장 1절부터 6절입니다. 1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2절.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고 3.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4절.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5절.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6절입니다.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땅을 앞에 두고 이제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심히 겁을 먹고 두려워하고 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게 되면 자신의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청하는 거죠. 물론 발람은 선지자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는 아니었고 오늘날 말하면 미신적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발람에게 사람을 보내서 어서 와서 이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요청했던 것이죠. 22장 7절부터 14절입니다. 이 부분의 말씀은 줄이 많고 글자가 작기 때문에 작게 볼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 말씀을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7절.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8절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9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10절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이다 하니이다. 12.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13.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지 아니하시느니라. 14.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너는 그들에게 가지도 말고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라라고 의외의 반응을 보이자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한다고 전언했습니다. 22장 15절부터 20절입니다. 15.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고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16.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곳에도 꺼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17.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18절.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19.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런지 알아보리라. 20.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모압왕 발락은 첫 번째 요구에 대해서 발람이 거절하는 것을 알고 이전보다 더 높은 그리고 존귀한 사람들을 보내고 많은 예물을 가지고 보냈습니다. 그리고 발람이 속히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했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발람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 사람들과 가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다가 이제는 20절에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하라. 가기는 가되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만 하라고 당부를 하신 거죠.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변방에 이르렀을 때에 모압 왕 발락과 그리고 그가 사람을 보내서 초청했던 발람 선지자에 대한 말씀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땅에 오게 된다면 자신들이 어떻게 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발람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줄 것을 요청했던 것이죠. 발락의 생각은 그가 그렇게 발람이 저주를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말씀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인간의 수단과 방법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겨낼 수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은 모압 왕 발락이 겁을 먹고 발람 선지자를 초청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를 원했지만 이 일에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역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끌어가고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